유튜브가 스테이블코인 지급 옵션을 추가했어요. 크리에이터들이요. 수익을 스테이블코인으로 받을 수 있게 됐어요. 피와이유에스디라는 코인이에요. 페이팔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포춘이 단독 보도했고요. 구글도 확인했어요. 스테이블코인 지급 옵션을 추가한 것은 맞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볼게요. 십이월 십이일이에요. 포춘이 단독 보도를 했어요. 유튜브가 콘텐츠 크리에이터에게요. 페이팔의 스테이블코인 피와이유에스디로 수익을 지급받는 옵션을 추가했다고요. 구글 측이 뭐라고 했냐면요. 스테이블코인 지급 옵션을 추가한 것은 맞다. 그러나 보다 구체적인 사항은 설명해 줄 수 없다. 확인은 해줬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안 알려줬어요. 그래서 아직 모르는 게 많아요. 언제부터 적용되는지, 어떤 크리에이터가 대상인지, 어떤 국가에서 가능한지, 이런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어요. 근데 확실한 건요. 유튜브가 스테이블코인 지급 옵션을 추가했다는 거예요. 이건 꽤 큰 변화예요. 피와이유에스디가 뭔지 설명드릴게요. 피와이유에스디는요. 페이팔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페이팔이 뭐냐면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결제 서비스 회사예요. 온라인 결제하면 페이팔이 떠오를 정도로요. 이 페이팔이 이천이십삼 년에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어요. 그게 피와이유에스디예요. 페이팔 유에스디의 약자예요. 스테이블 코인이 뭐냐면요. 가격이 안정적인 암호화폐예요. 비트코인은 가격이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하루에 십 퍼센트 오르기도 하고 십 퍼센트 떨어지기도 하고요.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랑 일 대일로 고정돼 있어요. 일 피와이유에스디는 일 달러. 항상 이 비율을 유지해요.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요. 암호화폐의 장점은 살리고요. 변동성이라는 단점은 없애려고요. 암호화폐의 장점이 뭐냐면요. 빠른 송금, 낮은 수수료, 국경 없는 거래. 이런 것들이에요. 근데 비트코인으로 월급을 받으면요. 오늘 백만 원 가치였는데 내일 팔십만 원이 될 수 있어요. 불안하잖아요. 스테이블 코인은 그런 걱정이 없어요. 달러랑 같으니까요. 피와이유에스디는 어떻게 가치를 유지하냐면요. 준비금을 갖고 있어요. 달러 현금, 미국 국채 같은 안전한 자산으로요. PYUSD 발행량만큼 준비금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 일 피와이유에스디를 한 달러로 바꿀 수 있어요. 유튜브가 왜 스테이블 코인을 선택했을까요? 첫째, 안정성이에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으로 지급하면요. 크리에이터 입장에서 불안해요. 이번 달 수익이 천 달러인데요.
비트코인으로 받았어요. 근데 다음 달에 비트코인이 이십 퍼센트 떨어지면요. 팔백 달러가 되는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은 그런 걱정이 없어요. 천 피와이유에스디는 천 달러. 계속 같아요. 둘째, 빠른 송금이에요. 기존 은행 송금은 시간이 걸려요. 특히 해외 송금은요. 며칠 걸리기도 해요. 스테이블 코인은 빨라요. 블록체인 기반이라서요. 몇 분이면 전송돼요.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전 세계에 있잖아요. 미국, 한국, 인도, 브라질. 다 다른 나라예요. 스테이블 코인으로 지급하면요. 국가에 상관없이 빠르게 받을 수 있어요. 셋째, 수수료 절감이에요. 해외 송금하면 수수료가 꽤 나와요. 은행 수수료, 환전 수수료. 스테이블 코인은 수수료가 낮아요. 중간에 은행을 거치지 않으니까요. 넷째, 유튜브 입장의 편의성이에요. 페이팔 측이 뭐라고 했냐면요. 우리의 인프라를 활용한다면요. 유튜브는 암호화폐를 직접 다룰 필요가 없다는 이점을 누릴 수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유튜브가 직접 암호화폐를 관리하면 복잡해요. 지갑 관리, 보안, 규제 대응. 신경 쓸 게 많아요. 근데 페이팔 인프라를 쓰면요. 페이팔이 다 알아서 해줘요. 유튜브는 편하게 지급만 하면 되는 거예요. 유튜브와 페이팔은 오랜 관계예요. 기사에 따르면요. 유튜브는 직원 임금 지불에 페이팔을 이용하고 있어요. 오랜 고객사라고 해요. 이미 파트너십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스테이블코인 지급도 페이팔의 피와이유에스디를 선택한 거예요. 다른 스테이블 코인도 있거든요. 테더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코인 유에스디씨 같은 거요. 근데 유튜브는 피와이유에스디를 선택했어요. 기존 파트너인 페이팔 것으로요. 페이팔 입장에서는요. 엄청난 기회예요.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수백만 명이에요. 이 사람들이 피와이유에스디로 수익을 받기 시작하면요. PYUSD 사용량이 엄청나게 늘어나요. 스테이블코인 시장에서 피와이유에스디의 위상이 올라가는 거예요. 유튜브 입장에서도 좋아요. 검증된 파트너와 함께하니까 안전하고요. 새로운 지급 옵션을 크리에이터에게 제공할 수 있으니까요. 크리에이터 입장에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첫째, 선택지가 늘어났어요. 기존에는요. 은행 계좌로 받거나 수표로 받거나 이런 옵션이 있었어요. 이제 스테이블 코인으로도 받을 수 있어요. 선택의 폭이 넓어진 거예요. 둘째, 해외 크리에이터에게 특히 유리해요. 개발도상국 크리에이터들 있잖아요. 은행 인프라가 부족한 나라요. 이런 나라에서는요. 유튜브 수익을 받기가 어려웠어요.
은행 계좌 만들기도 힘들고요. 해외 송금 받기도 복잡하고요. 스테이블 코인은 달라요. 인터넷만 되면 받을 수 있어요. 스마트폰 하나면 돼요. 금융 접근성이 낮은 지역의 크리에이터들에게요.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셋째, 암호화폐 생태계로 진입할 수 있어요. 피와이유에스디로 수익을 받으면요. 그걸 달러로 바꿀 수도 있고요. 다른 암호화폐로 바꿀 수도 있어요. 암호화폐에 관심 있는 크리에이터라면요. 자연스럽게 생태계에 진입할 수 있는 거예요. 넷째, 더 빠르게 수익을 받을 수 있어요. 기존 은행 송금은 며칠 걸리잖아요. 스테이블 코인은 몇 분이면 돼요. 급하게 돈이 필요한 크리에이터에게 좋아요. 더 큰 그림을 볼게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요? 유튜브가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했다는 건요. 단순한 지급 옵션 추가가 아니에요. 첫째, 암호화폐의 주류화예요. 유튜브가 어떤 플랫폼인지 아시잖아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동영상 플랫폼이에요. 월간 활성 사용자가 이십억 명이 넘어요. 이런 거대 플랫폼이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했어요. 암호화폐가 더 이상 특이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점점 일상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둘째, 크리에이터 경제의 변화예요. 크리에이터 경제라는 말 들어보셨죠? 유튜버, 인플루언서, 스트리머, 콘텐츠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에요. 이 시장이 엄청 커지고 있어요. 수백억 달러 규모예요. 이 큰 시장에서요. 지급 방식이 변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다른 플랫폼들도 따라할 수 있어요. 틱톡, 인스타그램, 트위치, 스테이블코인 지급 옵션을 추가할 수 있는 거예요. 셋째, 페이팔의 확장이에요. 페이팔이 피와이유에스디를 만든 지 이 년 됐어요. 근데 아직 사용처가 많지 않았어요. 유튜브와 손잡으면서요. PYUSD 사용처가 대폭 늘어나는 거예요. 수백만 크리에이터가 잠재적 사용자가 되는 거니까요. 넷째, 규제 환경의 변화예요. 미국에서 암호화폐 규제가 점점 명확해지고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률도 논의 중이고요. 이런 환경에서요. 구글 같은 대기업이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하면요. 규제 당국에도 긍정적인 신호가 돼요. 대기업도 쓰는데 위험한 건 아니구나. 이런 인식이 생기는 거예요. 유튜브가 크리에이터 수익 지급에 스테이블코인 옵션을 추가했어요. 페이팔의 피와이유에스디예요. 포춘이 단독 보도했고요. 구글도 확인했어요. 아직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어요. 언제부터 어떤 크리에이터가 어떤 국가에서 이런 건 아직 몰라요. 피와이유에스디는 페이팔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달러와 일 대일로 고정돼 있어요. 유튜브가 스테이블 코인을 선택한 이유는요. 안정성, 빠른 송금, 낮은 수수료, 그리고 페이팔과의 기존 파트너십이에요. 크리에이터 입장에서는요. 선택지가 늘어난 거예요. 특히 해외 크리에이터에게 유리해요. 더 큰 그림으로 보면요. 암호화폐의 주류화예요.
전 세계 최대 동영상 플랫폼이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한 거니까요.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